어, 진짜? 나 주는 거야, 스모모 누님?
어.
고마워. 역시 스모모 누님은 신이야. 이렇게 좋은 물건을 내게 주다니. 고마워, 스모모 누님.
신경 쓸 거 없어.
좋아, 열심히 해볼게. 스승님이랑 메이 선생님도 응원 부탁해.
응, 레온 화이팅. 린도 집에 뭐 없는지 찾아볼게. 나도 찾아볼게.
응, 또 보자. 다들 고마워.
유감스럽군. 다음 주에 또 보자고.
근데 괜찮겠어, 스모모? 맞아, 스모모. 그 매미험을 스모모가 소중히 여기던 거 아니야? 그걸 쇠똥구리랑 바꾸다니.
스모모는 지금 레온한테 그걸 줘야 재밌는 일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했지.
재밌는 일? 그렇구나. 그럼 기대되네. 음, 잘 모르겠지만 뭔가 두근거리는 일이 생길 거라는 말이지? 그럼 됐어.
그럼 이제 얘랑 놀자. 가자, 스카라비.
내 이름은 레온. 지금 내가 뭐 하는지 궁금해? 특별히 알려줄게. 스카라비 총각하는 중이야. 스카라비, 즉 쇠똥구리를 계속 바꿔나가서 이루고 싶은 일이 있거든.
오라, 형!
어? 왜 그래, 마모루?
키우던 쇠똥구리 어디 갔어?
아, 그거 드디어 때가 와서 교환했지.
교환?
응, 지금 스카라비 총각이 되려고 하고 있거든.
뭐?
에? 뭐야? 아니, 이 세상에 마모루 네가 모르는 것도 있어? 옛날 이야기 중에 쇠똥구리를 계속 바꿔나가면서 결국에는 부잣집 딸과 결혼하는 거 있잖아.
아니, 그건 스카라비 총각이 아니라 좁쌀 한 톨로 장가든 총각이야.
에구머니나. 와, 진짜 아깝다. 프로미스였네.
니어 미스야, 형.
아, 맞다. 나도 참. 뭐 틀리면 어때? 계속 교환해 나가야지. 오, 헤이호!
어? 뭐야, 레온? 그리고 난 헤이지거든? 갑자기 매미험을 들고 왜 찾아왔대?
그 있잖아. 이거랑 뭐 교환하자. 나 지금 스카라비 총각 하고 있거든.
난데없이 또 뭐라는 거냐?
어, 교환하자니까.
아니, 근데 잠깐만. 이걸 이노즈카 씨 팬티에 넣어두면? 그래, 바꿔줄게.
고마워, 헤이호.
자, 이거 줄게. 내가 예전에 입던 티셔츠야. 꽤나 비쌌던 놈이라고.
<laughs> 고마워, 헤이호.
또 뭐 있으면 얘기해.
좋아, 좋아. 순조롭구만. 그럼 다음은 이 사람을 찾아가야겠다. 안녕, 나야. 어머, 레온. 넌 항상 그렇게 당돌하게 들어오더라.
있잖아, 야스지. 본명으로 부르지 마. 토미코 마마라고, 토미코 마마. 그래서 말인데 야스지, 이거랑 뭐 바꾸지 않을래? 너 정말, 어머, 그거. 어, 이거 알아? 헤이호가 이거 비싸게 주고 산 티셔츠라고 하던데. 그거 맞지? 헤이지가 입고 다니던 티셔츠. 하, 정말이다. 헤이지 냄새가 나네. 나한테 팔아. 얼마면 돼? 천만 엔? 이천만 엔? 아, 아니, 돈은 필요 없어. 뭔가 필요 없는 거 있으면 바꾸자는 얘기야. 필요 없는 거라. 그럼 이건 어때? 우와, 귀여운 가방이네. 그래, 이거 좋다. 고마워, 토미자와 야스지. 본명으로 부르지 말랬지? 아, 맞다. 아예 헤이지를 데려와줘도 돼. 그렇게 해주면 내 모든 것과 바꿔줄게. 어, 생각해볼게. 뭐 아무것도 없더라도 찾아와도 돼. 뭐든 도와줄 테니까. 그 후 츠바키를 찾아가 가방을 시계와 교환하고 뿅키치를 찾아가 또 야구선수 친필 사인이 들어간 유니폼과 교환하는 등 여러 사람들과 교환하고 다녔어. 그리고 나 왔어, 마모루.
어서와, 형. 그래서 쇠똥구리는 어떻게 됐어?
아, 그거 오늘은 목표치를 달성하지 못했어. 일단 여기까지는 왔지.
에? 이게 뭐야? 열쇠?
어, 차키야.
뭐가 됐길래?
경차가 됐지.
아니, 왜 쇠똥구리가 경차로 바뀐 거야? 대체 어떻게 된 일이래?
글쎄, 그렇게 질문해도 오늘 만난 사람이 너무 많아서 다 기억도 안 나. 어떻게 된 걸까?
형, 내일은 나도 같이 갈게. 이대로는 뭔가 불안하니까.
그래, 그럼 잘 자.
응, 잘 자. 아니, 형, 근데 아직 저녁 여섯 시야.
다음 날. 마모루, 뭔데? 사자 이상 못 봤잖아. 왜 안 깨워준 거냐고.
진짜로 여섯 시에 자서 그대로 지금까지 안 일어날 줄은 나도 몰랐다고. 그래도 녹화는 해놨어.
역시 마모루야. 믿을 만한 건 친구밖에 없다니까.
형, 나는 동생이야. 그래서 오늘도 좁쌀총각 그것도 할 거지?
에이, 귀찮아. 가자. 그렇게 우리가 향한 곳은
여, 여기 고급차 매장 아니야?
응, 맞아.
설마 여기서 교환하려는 건 아니지?
에이, 설마 그러겠어. 그냥 좀 보려고.
뭐야, 깜짝 놀랐네.
자, 마모루 그거.
아, 응, 가자.
에이, 귀찮아. 가자.
네, 뭐야, 가게 앞에 경차가 있네? 산티나는 옷 입은 놈들이 타고 있잖아.
언젠가 갖고 싶다 이러고 있나 보네. 뭐 평생 못 갖겠지만. 몇 분 후. 들어갑니다잉. 아니, 형, 너무 큰 소리로 그러지 마. 부끄럽게. 아, 미안. 나도 모르게. 앞으로는 작게 말할게. 소리 크게 말하는 게 아니라고. 어서 오세. 어? 얘네 아까 그 경차에 있던 놈들이잖아. 우리를 뭐 호구로 하나? 뭐 장난이나 하러 왔겠지? 아, 좋은 생각이 났다. 아, 안녕하세요. 좀 보고 싶은 차가 있는데. 아, 죄송합니다. 에? 오늘 영업 종료했습니다. 돌아가 주시죠. 네? 아니, 잠깐만요. 에? 뭐가요? 아직 영업 중 아니에요? 가게 안에 사람들도 있잖아요. 아, 그건 특별한 고객님들이라서 그렇습니다. 특별한 고객? 네, 저희가 상대할 수준이 되는 고객분들이죠. 그게 무슨 말씀이신가요? 저희는 돈 없는 분들을 상대할 여유가 없습니다. 네? 더 이상 설명드리기 좀 그렇지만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돌아가 주셨으면 한다는 말입니다. 이 매장에 저희가 어울리지 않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뭐 그런 셈이죠. 실은 제가 보고 말았거든요. 고객님들 경차 타고 오셨죠? 이 매장에서 살 수 있는 차는 아무리 싸도 그 경차 열 대는 살 수 있는 가격입니다. 다, 당신 정말... 됐어, 마무루. 형, 그래도... 이 사람한테서 역한 냄새가 나. 이 사람한테 말 걸어봤자 소용없어. <laughs> 그건 저도 나는데요. 고객님들 돈 없는 냄새가 볼폴 납니다. 오늘 아침에 뭐 식빵 테두리라도 드셨습니까? 에, 어떻게 알았어? 마, 마모루, 이 사람 점쟁이인가 봐. 형은 왜 또 식빵 테두리를 먹었대? 빵집 아저씨한테 스카라비 총각하는 중이라고 말했더니 주더라고. 교환은 됐고 그냥 주겠다면서. 그런 거 아니라고 거절했더니 신경 쓰지 마. 곤란할 때는 서로 돕고 하는 거야. 받아. 라고 하더라. 엄청 많이 받았는데 너도 나눠줄까? 아니, 필요 없어. <laughs> 진짜로 식빵 테두리를 먹었을 줄이야. 그냥 고객님들은 저희 자동차고 뭐고 집에 가서 식빵 테두리나 먹는 게 더 행복하실 겁니다. 자, 그럼 식빵이나 먹으러 가볼까? 배 채우고 나서 다시 스카라비 총각해야지. 어, 그러자. 또 영업하는 시간에 찾아와 주십시오. 뭐, 당신들 상대로 영업하는 시간은 없겠지만 말이죠. 에고, 차 좀 보려고 했더니만. 뭐 어때? 일단 배부터 채우고 다시 가보자고. 일주일 후. 도련님, 괜찮으세요? 저는 도련님이 너무 걱정돼서 와봤습니다. 시끄러워, 말 걸지 마. 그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오늘도 사장님께 라이토가 도련님 걱정돼서 병문 왔다고 좀 전해주세요. 알겠으니까 꺼져. 약속입니다. 그럼 저는 가보겠습니다.
스시로! 타쿠로라고 몇 번을 말해. 왜 또 찾아온 건데? 어, 뭐냐 너는? 에? 이 냄새 어디서 맡아본 적 있는데. 어, 알겠다. 그때 그 딜러구나. 아, 너는 그때 그 경차 타던 놈이네? 그래, 맞아. 이젠 경차는 없지만. 파, 경차까지 팔아야 할 정도로 돈이 없나 보네. 그렇게 돈도 없는 놈한테 도련님이랑 얘기할 권리는 없어. 이분은 우리 회사 사장님의 아드님이라고. 잠깐 입 좀 다물어 줄래? 뭐? 나는 스시로랑 할 얘기가 있거든. 너 같은 거지랑 대화 나눌 만한 분이 아니라니까 그러네. 스시로. 뭔데 두 번 다시 나타나지 말라고 말했잖아. 그런 말 한 적 없잖아. 했거든. 그게 아니지. 약속 지키면 만나러 와도 된다고 했잖아. 에, 마, 말도 안 돼. 그걸 했다고? 응, 그니까 왔지. 어이, 약속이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 좀 시끄럽다니까. 아니, 근데 그게 가능할 리가 있어? 말도 안 되잖아. 창밖을 좀 봐. 어, 지, 진짜로 차가 있네? 어? 저건 우리 가게에서 가장 비싼 차인데? 이게 왜 여기 있지? <laughs> 결국 해내고 말았지. 자, 스시로, 이번에는 네가 나랑 한 약속을 지킬 차례야. 스시로와의 약속은 바로 스시로, 얼른 다 낫고 나랑 카바디 하자. 카바디? 그게 무슨 소리야? 그런 격한 스포츠를 내가 어떻게 해? 나는 이제 곧 하늘나라로 간단 말이야. 무슨 소리야? 스시로, 넌 무조건 괜찮을 거라고. 의사도 말했잖아. 수술하면 다른 친구들이랑 같이 운동도 할 수 있다고. 싫어. 수술 안 받을 거야. 분명 실패할 거란 말이야. 나는 살아갈 수 없다고. 그렇지 않아. 인간은 포기하지 않는 한 어떻게든 되는 법이야. 내가 장담할게. 무책임한 소리나 하고. 아, 맞다. 그럼 이렇게 하자. 어? 좁쌀 한 톨로 장가든 총각 따라해서 우리 아빠 차 중에서 가장 비싼 거 가져와. 네가 돈 많은 건 나도 알아. 그니까 사는 건 안 돼. 포기하지 않는 한 어떻게든 된다며. 그럼 레온이 먼저 그걸 증명해봐. 그래, 알았어. 뭐? 약속할게. 그니까 부탁이야, 스시로. 내가 그 차를 손에 넣게 되면 꼭 수술 받아줘. <laughs> 알겠어. 어차피 될 리도 없겠지만 차를 손에 넣기 전까지는 나 보러 오지 마. 응, 알겠어. 그럼 차 가지고 다시 보러 올게. 좋아, 스카라비 총각 출동합니다. 좁쌀 총각이라고. 어차피 실패할 텐데 신경 꺼야겠다. 그래서 내가 스카라비 총각을 시작했던 거야. 어차피 산 거겠지 뭐. 나를 속일 셈이야? 아, 아니 잠깐. 스카라비 총각이 뭔데? 입 좀 다물라니까. 당신한테 말 건 적 없잖아요.
타쿠로. 어, 사장님. 아빠랑 누구세요? 나는 레온 동생 마모루야. 형은 진짜로 좁쌀 스카라비 총각한 거 맞아. 이거 봐, 이게 다 증거 사진이야. 우와, 이게 다 뭐야? 아직 더 있어. 한 명 한 명 타쿠로한테 메시지를 보냈다고. 얼른 다 나아서 카바디 하자입니다. 다들 믿고 있어. 타쿠로가 다시 건강해지는 거라고. 그니까 자신을 한번 믿어봐. 오, 다들 왔다. 얘들아. 에?
타쿠로, 빨리 놀자.
빨리빨리 기다리고 있어.
나도 기다릴게.
저도요.
타쿠로, 넌 무조건 괜찮을 거야. 걱정 마.
건강해질 수 있도록 내가 뽀뽀해줄게. 이것 봐, 계속 온다. 모두 스시로를 믿고 있다고. 그니까 스시로도 너 자신을 믿어봐. 나 자신을 믿으라고? 나는 나을 수 있는 걸까? 모두와 함께 카바디를 할 수 있을까? 그럼 무조건 할 수 있지. 그치, 마모루?
응, 당연하지.
아빠. 어, 왜 그러니, 타쿠로? 나 수술 받을게. 어, 수술 받아볼게. 정말이냐?
응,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믿어주잖아. 그니까 나도 나를 믿고 싶어. 나을 수 있을 거라고.
타쿠로, 레온, 정말, 정말 고맙다. 지금까지 꿈쩍도 안 하던 타쿠로가 수술을 받을 결심을 하다니. 이건 다 레온 네 덕분이야. 어, 레, 레온. 오라, 레온 고장났는데?
고장난 거 아니야. 그냥 자는 거야.
어, 잔다고?
응, 형이 스카라비 총각하면서 차를 손에 넣기 위해 밤낮 할 거 없이 뛰어다녔거든. 심지어 해외까지 다녀왔대. 아마 일주일은 잠 못 잤을 거야.
그, 그렇게 열심히 했던 거야?
그럼 형은 타쿠로를 믿고 최선을 다했어.
정말, 정말 고맙다. 나 꼭 낫고 말 거야. 나을 거라고, 레온. <laughs>
저, 저기, 뭐야, 아직도 있었어요?
아, 아니요. 그 후로 나는 삼 일간 잠만 잤대. 참고로 그 딜러는 스카라비 총각하는 걸 도와준 천 명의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해서 세상에 발붙일 곳이 없어졌다고 하더라. 어라, 더 있던 것 같기도 하고. 천만 명? 훨씬 더 많았던 것 같은데. 뭐, 여튼 그 정도 돼. 그래서 차도 한 대도 못 팔고 사장한테 찍혀서 그만두고 말았다더라. 아, 그러고 보니까 내가 식빵 테두리를 받았던 빵집 앞에서 얼마 전에 만났다.
부탁드려요. 부탁이니 식빵 테두리 좀 주세요. 전 몇 주 동안이나 제대로 된 음식을 못 먹었어요. 너한테 줄 식빵 테두리는 없어. 식빵 테두리 우습게 여기던 놈이 무슨. <laughs> 자, 이거 식빵 테두리야. 에, 너- 너는 레온? 줄게. 그거 튀기면 맛있다. 그리고 이거. 너만 상관없으면 우리 자회사에서 알바해봐. 마음을 고쳐먹으면 직원으로 고용해줄게. 그니까 힘내. 나 같은 놈한테 온정을 베풀어주는 거야? 마지막 기회다. 열심히 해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새 드는 생각이 있어.
어, 무슨 생각인데, 형?
나쁜 사람을 벌하기만 해봤자 결국 의미가 없구나 싶어.
왜 그렇게 생각했는데?
일을 하지 못해서 범죄를 저지를 거 아니야? 그렇게 교도소 들어갔다 나와봐야 일자리도 없고. 그럼 또 돈이 없어서 나쁜 짓을 할 거야. 결국 사람은 고쳐지지 않고 피해자만 늘어나겠지.
듣고 보니 그럴지도 모르겠네.
그렇게 빙빙 스커트 들추기만 하게 되겠지. 뭐 엄청 나쁜 일을 저지른 사람은 예외겠지만.
형, 제자리 돌기겠지.
반성한 사람들을 받아줄 곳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 네 생각은 어때, 마모루?
어, 그건 나도 찬성이야. 어떻게 한번 해봐야겠네.
뭐 알아서 잘 되겠지.
에? 왜 그렇게 생각하는데?
나는 마모루 너를 믿으니까 너라면 그 방법을 생각해내겠지.
<laughs> 뭐야 그게. 형도 같이 생각해야지.
어, 그러자. 뭐해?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거야, 레온? 이제 카바디 시작한다고.
얼른 와.
레온, 마모루, 빨리. 다들 기다리잖아.
얼른 가자. 미안, 미안. 지금 갈게.
아이, 귀찮아. 가자. 우리는 아직 멀었어. 많이 고민하자. 많이 고민해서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만들고 싶어. 뭐, 여러분이 있으니까 괜찮을 거야. 나는 여러분들을 믿어.